장사꾼의 장애사회생존기 제목 재난에 대응하는 우리의 자세. 초등학교 수업 중에 요란하게 지진경보음이 울렸어요. 그러자 주위 사람들은 일제히 운동장으로 대피했지요. 저는 홀로 난 어떻게 대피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건 모의훈련이었어요. 이처럼 장애인은 재난 대비 과정에서부터 배제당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제는 장애인을 재난에 더 취약하게 만들죠. 고성에 산불이 났을 때 재난방송에서조차 수어 통역이 없었고 피난대피소 내 편의시설 여부 등 기본적인 대피, 안내정보조차 제공되지 않아 장애인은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대책이 없으면 위험한 것을 보여준 것이 코로나 사태입니다. 사태 초기 정신장애인이 입원한 폐쇄병동에 확진자가 나와 전파 우려가 큼에도 당국은 적절히 조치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100여 명이 확진, 7분이 사망하였죠. 장애인 단체에서 강제적 집단 입원과 인권 문제를 지적하며 대책을 요구하자 확진자들을 분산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신장장애인은 정기적 투석을 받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그러나 코로나 감염 우려로 인해 투석을 받기 매우 어려워졌죠. 이에 투석을 받지 못해 사망한 분이 15분이 넘습니다. 또한 평소 활동 지원 서비스를 받는 장애인은 코로나 감염 우려로 자가격리를 할 경우 일상생활을 하기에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여집니다. 관련 사건이 일어나자 대책을 내놓았지만 미봉책에 불과했죠. 그럼 재난대책을 세우는 것이 어려운 게 아니냐고요? 초기만 해도 재난브리핑에 수어 통역이 없었는데요. 이를 문제 제기하였고 정부도 적극 반영하여 이제는 재난브리핑 현장에 수어 통역사가 배치되죠. 재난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찾아와 막대한 피해를 줍니다. 이제는 재난에 취약한 계층이 없이 모든 사람이 대응할 수 있도록 대비책을 촘촘하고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할 때입니다.